샬롬. 오늘 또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 속에 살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31편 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햇수가 탄식 속에서 흘러갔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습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한결같이 나를 비난합니다. 이웃 사람들도 나를 혐오하고 친구들마저 나를 끔찍한 것 보듯 합니다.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나를 피하여 지나갑니다. 내가 죽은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으며 깨진 그릇과 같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방에서 협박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의 환한 얼굴로 주님의 종을 비춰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서 잠잠하게 해 주십시오. 오만한 자세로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사람을 거슬러 함부로 말하는 거짓말장이들의 입을 막아주십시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려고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복이 어찌 그리도 큰지요. 주님께서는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복을 베푸십니다. 주님은 그들을 주님의 날개 그늘에 숨기시어 거짓말을 지어 헐뜯는 무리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안전한 곳에 감추시며 말다툼하는 자들에게서 건져주셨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를 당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기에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되었을 그때 나는 놀란 나머지 내가 이제 주님의 눈밖에 났구나 하며 좌절도 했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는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 신실한 사람을 지켜주시나 거만한 사람은 가차없이 벌하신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힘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아멘, 아멘.
성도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 시편 31편을 보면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는 예수님처럼 극한 고통 속에서 있는 다윗, 그는 오늘 9절 말씀에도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랬어요. 얼마나 힘든지 울다가 지쳐서 울다가 울다가 이제 눈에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그런 눈이 되어버려 시력마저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몸도 마음도 지쳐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 여러분, 이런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까? 너무나 힘들어서 울다가 울다가 눈물마저 말라버려서 눈조차 뜰 수 없는 그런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너무나 지쳐서 일어설 기력조차 없이 몸도 마음도 다 잃어버린 그런 분들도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 말은 다른 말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나가신 예수님을 붙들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던 소경처럼, 나병 환자가 주님을 붙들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었던 것처럼, 자식의 고통 앞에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던 가나안 여인이나 변화산 밑에 있던 아비처럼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울다가 지쳐 눈마저 감겨버릴 만큼 고통이 있을 때, 오늘 계속해서 다윗은 이런 고통을 호소하고 있어요. 10절 말씀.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햇수가 탄식 속에서 흘러갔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습니다. 울다가 울다가 지쳐서 모든 탈진 상태에 이르렀고, 날마다 날마다 그냥 탄식이 날마다 날마다의 일이고, 기어이 근력마저 힘을 다 박타버려서 뼈마저 녹아버린 것처럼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죽은 뼈처럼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11절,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한결같이 나를 비난합니다. 이웃 사람들도 나를 혐오하고 친구들마저 나를 끔찍한 것 보듯 합니다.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나를 피하여 지나갑니다.
여러분, 참 사람이 살면서 억울하게 다른 사람에게 비난받는다는 것처럼 괴로운 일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원수들이 한결같이 비난해요. 그것도 힘든데 내가 믿었던 이웃들마저 나를 비난해요. 그것도 힘들대 내가 가까이 있는 친구들마저도 의지해야 할 친구들마저 나를 끔찍한 그런 사람 보듯 해요. 그것도 힘든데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피하여 지나갈 정도로 내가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어요. 소위 말해서 온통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을 받질 못해요. 너도 사람이냐? 너도 목사냐? 너도 장로냐? 이렇게 비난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그런 비난 받아보셨습니까? 저는 받아봤습니다. 얼마나 괴로운지. 너도 목사냐? 여러분, 더군다나 이런 처절한 고통과 억울할 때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12절 말씀, 내가 죽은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으며 깨진 그릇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죽은 사람 취급한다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 사람이 다른 사람의 기억 속에 잊혀진다는 것처럼 괴로운 게 없어요. 근데 잊혀져 가는 거예요. 저도 은퇴를 하면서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마는 참 마음 아픈 것 당연한 것이지만 점점 사람들로부터 기억 속에 잊혀진 사람이 된다는 것 괴로운 일이에요. 물론 저는 원합니다. 잊혀진 사람이 돼야죠. 은퇴한 사람은 바람처럼 사라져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저 마음속 깊은 곳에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 잊혀지기를 원하지만 큰 마음이 아픈 거예요. 왜 그것마저 없겠습니까? 그래서 깨진 그릇같이 되었습니다. 박살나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도 깨진 그릇같이 됐습니다. 가정도 깨진 그릇같이 됐습니다. 건강도 깨진 그릇같이 되었습니다. 아니, 믿음마저 깨진 그릇같이 되어버려요. 얼마나 괴롭습니까? 깨어져 버렸어요. 세상에는 이렇게 깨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깨어져 괴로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없어요. 13절 말씀. 많은 사람이 나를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방에서 협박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사방에 비난하는 소리만 들려요. 게다가 협박까지 일삼아요. 그리고 내 생명까지 거두어 버리려고 그래요. 참 악합니다. 참 악해요. 사람들이 얼마나 비난하다 끝에 이제 생명마저 협박을 해요.
참 기가 막히죠. 다윗은 정말 우리는 이렇게 읽으면서 얼마나 처절해요. 우리 일은 아니지만 얼마나 가슴 아파요. 또 내가 당했던 일들을 생각하니 얼마나 괴롭고 눈물이 나는 일입니까? 그러나 다윗은 절망하지 않아요. 오늘 14절 말씀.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랬어요. 누가 말하고 해도 주님만 의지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다니엘의 친구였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우상에 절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뜨거운 불 속에 던져졌을 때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당신들이 나를 뜨거운 불 속에 던져도 하나님이 나를 살려줄 것이지만, 아니 나를 살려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상에게는 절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니엘 3장 18절 말씀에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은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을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만 나의 하나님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했지요. 하박국 3장 17절 말씀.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나무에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떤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울다가 울다가 지쳐 기력이 쇠하고 죽은 사람처럼 됐습니까? 깨어진 사람처럼 됐습니까? 일어설 기력조차 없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온통 사람들이 비난하고 있습니까? 억울합니까? 애매한 소리를 들었습니까? 그것 때문에 아파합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 가운데 욥의 아내처럼 그러잖아요. 당신 예수 믿어서 좋을 게 뭐요? 겨우 이 꼴 당하려고 예수를 믿었어. 차라리 예수 그 하나님 욕하고 저주하고 죽어라, 이런 말을 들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누가 그런 소리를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5절 말씀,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여러분, 나의 앞날은 그 비난하는 사람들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나를 모략하고 모욕하고 사람들 앞에 나를 몹쓸 사람으로 네가 목사냐 네가 장로냐 말할 정도로 나를 그렇게 인간 이하 취급을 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내 일생이 있지 않습니다. 내 미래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저도 속상해 봤습니다만 그럴 필요 없어요. 왜? 나의 앞날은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의 손에서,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하나님은 나를 건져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16절 말씀, 주의 환한 얼굴로 주의 종을 비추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주님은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세요. 누가 나를 비난해도, 나를 몹쓸 사람 취급해도 그 사람이 한 짓이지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니, 내가 비록 욕먹을 짓을 해서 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짓 하면 안 되지만은 그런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한결같이 사랑해 주십니다. 언제나 환한 얼굴로 나를 반겨주시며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구원해 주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17절 말씀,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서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나에게 억울한 소리, 모략하고 애매한 소리, 나를 몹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그 억울한 소리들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내 미래가 끝장난 것 같지만 내 미래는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고, 내가 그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해 얼굴을 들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부끄럽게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 악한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 얼굴을 못 들게 만들고 말 것입니다. 진실은 항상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18절 말씀, 오만한 자세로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사람을 거스려 함부로 말하는 거짓말쟁이들의 입을 막아주십시오. 여러분을 괴롭히고 오만하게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사람들을 거슬러 함부로 말하는 사람 비일비재합니다. 세상에도 교회 안에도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거짓말장이들의 입을 막아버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실 것이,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세요. 19절 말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려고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복이 어찌 큰지요. 주님께서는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복을 베푸십니다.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 주시려고 미리 마련해 둔 게 있는데 그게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어마어마한 복을 여러분에게 복 주시려고 미리 미리 마련해 두고 계세요. 믿으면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 그 복을 주시려고 미리미리 마련해 두셨습니다. 세상은 나를 비난하고 함부로 말하고 나를 절망 속에 빠지고 나를 복 못 받게 만들어버리고 사람들 앞에 얼굴도 못 들게 만들어버리는 비난하는 소리가 악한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은 놔두지 않습니다. 그들의 입을 막아버리고 진실을 드러내면서 미리 이제 나에게 복 주시려고 다 준비된 복이 있어요.
여러분, 당신에게 주실 복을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고 계십니다. 20절 주님은 그들의 주님의 날개 그들의 숨기시어 거짓말을 지어 헐뜯는 무리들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안전한 곳에 감추시어 말다툼하는 자들에게서 건져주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말이 많아요. 교회에 얼마나 말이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 많은 사람들, 거짓말 지어내서 이 사람 헐뜯고 저 사람 헐뜯고, 정말 여러분, 요즘은 악플 때문에 얼마나 괴롭습니까? 악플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 안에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 당신의 날개를 딱 숨겨주시고요. 말다툼 좋아하는 사람들, 공연히 화를 내는 사람들, 그 앞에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모욕하는 자들을 모욕당하게 하실 거예요. 21절 말씀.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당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기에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되었을 그때 나는 놀란 나머지 내가 이제 주님의 눈밖에 났구나 하며 좌절도 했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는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온갖 말로 나를 헐뜯고 모욕하고 사람들 앞에서 고통을 주고 괴롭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 속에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내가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하나님마저 나를 버렸구나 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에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이 내게 응답해 주셨다. 여러분, 참 믿음 안에 헌신한 사람들, 기도로 사는 사람들 이런 경험 많이 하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누가 뭐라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고해요. 23절 말씀에 보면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 신실한 사람을 지켜주시나 거만한 사람은 가차없이 벌하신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힘내어라, 용기 내어라 그랬어요. 그처럼 우리를 괴롭히고 숨막히게 하고 상처를 입히고 모욕하고 그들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가차없이 벌을 내릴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힘내라고요. 용기 내라고요. 힘내라고요. 여러분, 힘내십시오. 용기 내십시오.
그러므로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만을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갈 수 없는 고통과 절망과 그리고 모욕하는 소리를 듣고 많은 상처로 몸부림치는 순간에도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힘내십시오. 용기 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숨조차 쉴 수 없고 살 기력조차 잃을 만큼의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 아픔은 질병도 있고 실패도 있고 깨져버린 인생도 있지만 사람들로부터 그 모욕스러움, 그 비방과 그 비난, 얼굴을 들 수조차 없이 억울한 소리를 들었을 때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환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모든 고통을 아시며 그 나를 비난하고 거짓말로 나를 괴롭히는 자들의 입을 막아주시며 가차없이 벌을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미리 예비해 놓은 복을 우리에게 충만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참 세상 살기 힘들죠? 참 힘든 것 가운데 하나가 참 거짓말로 나를 비난하고 조롱하고 모욕을 주고 또 사람들은 또 그 사람 말을 믿어요 또. 그리고 나를 네가 목사냐, 네가 장로냐, 네가 권사냐 또 이러고 해요 또. 직접 대놓고 말을 않지만 뒤에 수군거리는 것이 뻔해요. 얼마나 힘들고 아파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거짓말하는 자, 나를 모욕하는 자, 그들의 입을 막아버릴 겁니다. 가차없이 벌을 내릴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예비해 놓은 축복을 가득히 부어주실 것입니다. 결코 부끄럽게 끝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용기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